안녕하세요. 아리라디오의 아리입니다. 오늘은 익명님의 사연으로 왔어요. 들으러 갑시다. 안녕하세요, 아리님. 제가 너무 고민을 하게 돼서 사연 제보를 했습니다. 말해보도록 할게요. 집 앞에 축구장이 있어요. 저는 2층에 살고 아래층은 입구라 뛰어도 되고 소리 질러도 딱히 상관은 없어요. 집 앞이 축구장이다 보니 남사친은 진짜 매일 찾아오고 여사친도 종종 찾아와요. 남사친은 막 공차면서 제 이름 부르고 여사친은 그런 일을 막아요. 남자애들은 막 저 나오라고 하고 그러는데 여사친은 꺼려해요. 그래서 가끔 물도 주고 하는데 이 행동으로 여사친들과 사이가 멀어진다면 당장 하지 말아야 할까요? 안녕하세요, 아리입니다. 많이 힘들어도 제보 정말로 감사합니다. 그 여사친들이랑은 조금 사이를 멀게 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네요. 계속 그러다가 익명님만 맨날 고생하세요. 제보 주신 거 정말로 감사합니다. 익명님을 위해 위로의 댓글이나 더 좋은 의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제보 주신 거 정말로 감사합니다. 요즘 영상 올릴 게 없어서 아리라디오로만 활동을 했는데. 그럼 이만 아리는 안녕.